나 이빨 하나도 없어. 나 이빨 하나도 없어.
다 나갈 정도나요?
앞에 이빨 다 빠져버렸어. 바람만 쐬면 다 빠져버려.
성공적인
저 사람 김종이 저 옛날에 그 국회 그거 저 청와대에서 일했는데 잘생긴 사람이 오병우고, 황인석이는 노웅래 닮았고, 수진 씨는
좀 떠본데? 떠요?
중국인 같은데 윤석열 닮았고, 그래서 김찬호 씨가 어진영 씨는 이때는 살이 많이 빠졌구나. 얼굴이 틀리네. 봐봐. 황인석 씨가 잘 안 보여. 황인석 씨는 황인봉이 아니구나.
좀 지쳐해봐요. 세이브
허인희 씨가 우리 친척인데 다 우리 친척들이요, 알고 보면. 근데 이제 우리 딸이 모른 게 딸한테 막 접근을 해갖고 누가 그랬냐, 백미현 씨가 그랬어. 이민주가
안 높다고 제지가 높고 그러네.
그거 했거든.
네, 조금 인터벌이 있을 뿐이고.
회장, 학생회장. 그때 학교에서 때리니까 우리 딸이 놀래갖고 자살한다고 막 옥상에 올라갔는데 14년 후에서 나한테 이제 만나가지고 얘기를 했는데, 그 전에는 엄마한테 독립을 하고 초등학교, 중학교 때부터 계속 애들이 막 달라붙어갖고 엄마한테 못 가게 한 거야.
아, 0.1은 깨우는데.
그러니까 수업을 못 듣고 가면은 예습 복습도 못 하니까 애들이 딱 묶어놓으니까 예습 복습을 못 해가지고 선생님이 좋아하겠냐고. 준비물도 없지. 아무리 나는 찾아도 2시, 3시까지 막 아파트 전체를 막 돌아 내가. 그래도 없어. 그래갖고 애기를 뺏겼는데 구가랑이한테, 구가랑이가 국중복이고 국중복이가 국대성이고.